두부고소한입니다. 네, 오늘은 유튜브에 동영상 올리는 방법을 한번 제가 소개해볼까 하는데요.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아시죠? 스마트폰이라면 다 있을 겁니다. 모비즌이라고 칩니다. 그럼 이 M이 나오거든요. 첫 번째 거를 클릭한 후 설치를 하고 여기를 합니다. 이렇게 뜹니다. 동의를 하고 옆으로 계속 넘기다 보면 모바일 화면 녹화, 모바일 화면을 녹화해보세요가 나오거든요. 이걸 클릭하면 녹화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를 동영상을 카메라로 동영상을 올리는 방법은 카메라에 들어갑니다. 그럼요, 여기 이런 동영상이 있어요. 동영상 있고, 그러면 이거를 공유해가지고, 잠깐만요. 이렇게 아닌데? 뭐야? 제 핸드폰이 좀 이상해요, 여러분. 죄송합니다. 이런 걸 클릭한 후 아래로 내려보다 보면 유튜브라는 게 있습니다. 클릭한 후에 맨 처음에 아이디를 해야 돼요. 아이디를 해가지고 아이디를 만들어야 됩니다. 없는 분들은 이제 유튜브 이렇게 들어간 후 써주시면 됩니다. 써주시면 되고요. 뭐야? 이렇게 써주신 후 유튜브에 제출하면 됩니다. 그리고 모비즌 동영상 올린 건 동영상 올렸으면 그게 뜨거든요. 클릭해가지고 제가 모비즌으로 동영상 올린 거가 없어가지고 잠깐만요. 한번 봅시다. 여기네요. 이렇게 한 다음에 모비즌도 한 개 여기 있거든요. 갤러리 안에. 그럼 제가 아까 말씀드리신 대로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눌러준 후 아래를 보면 유튜브가 있습니다. 거기다가 제목하고 그런 걸 쓰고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제 키포인트를 알려줄게요. 제일 중요한 게 아이디를 만들어야 해요. 저 아이디 만들려고 3시간을 공들였어요. 근데 여러분들은 저처럼 머리가 안 좋으실 건 아닙니다. 어쩌고저쩌고 하고 어쩌고저쩌고 한 다음에 님들이 아이디를 만들면 끝입니다. 알으셨죠? 그럼 공감과 아니 공감이래.
조회수 좀 올려주세요. 죄송합니다. 여러분, 동영상을 제가 했던 것처럼 올리면 돼요. 아이디는 꼭 만들으셔야 돼요. 그럼 못 올려요. 제가 초기화도 시키고 많이 시켰어요. 어쨌든 이걸 보고 동영상을 올리는 분들이 많아졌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두부 고소한 끝입니다.